앨범이었어요. 다른 분들은 17일 나오셨는데 저만 18일 나오고. 저는 핫트랙스에서 시켰습니다. 원래 신나라에서 시켰는데 신나라가 사이비라는 말이 있어서 그냥 핫트랙스에서 시켰어요. 앨범 2장 시키고, 아, 이거 주워 볼까봐 뒤로 깠는데 옷은 나중에 공개하도록 하고. 또 이게 핫트랙스에 2만원 이상 시키면 이렇게 꾸밀 수 있는 스티커를 12장인가 주는데, 아, 일단 이거 먼저 봐야겠다. 이거는 취소, 반품 교환 환불에 AS가 앨범이 되나? 어쨌든 그거고, 이거 치우고, 아, 즐겁다. 핫트랙스에서 2만원 이상 산 거면 주고요. 이번 앨범은 예약 구매는 15,600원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근데 3만원, 2만원인가 넘으면 돈 안 내도 돼서 택배비는 안 냈습니다. 이렇게 예쁜 스티커를 핫트랙스에선 다이어리 꾸미라고 준 것 같은데 제가 다이어리를 안 써서 이건 나중에 넣었고, 앨범 까봅시다. 아, 누가 나올까? 진짜 항상 이게 너무 재밌어. 나리테. 후! 후! 아, 이번에 수록곡이 많잖아요. 13개인가 이렇게 되잖아요, 이번에 나온 곡이. 근데 이게 지니에서 13번째 속삭임이란 곡이 있는데 그게 지니나 멜론에서는 안 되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CD 속에만 있나 봐요. CD only라고 써있으니까. 어떡해. 일단 뜯어보겠습니다. 저는 앨범을 계속 2개 샀어요. 오! 앨범이 구겨짐이 없으셨네. 와. 칫솔 사건. 차라리 이게 공식보다 더 낫게 만든 것 같아요, 진짜. 아깝고, 아, 제일 좋다. 아, 여기 살짝 구겨졌네. 밀 때부터 구겨있었나? 아니, 괜찮아, 괜찮아. 어떡해. 설레서. 예. 두 개를 다 깠습니다. 어떡해, 어떡해. 일단 이거부터 까보도록 하죠. 아, 이게 어떻게 하는 거지? 이렇게 까는 건가? 아, 이렇게 까구나. 그래서 여기 수록곡, 그러니까 곡이 써있고, 여기 오빠들이 있네요. 네, 오빠들이 있고요. 아직 보면 안 돼. 아직 보면 안 돼. 뭐지? CD가 성재가 나왔어요. 제 최애가 성재 오빠입니다. 네, CD가 지금 성재 오빠가 나왔고요. 이거 근데 어떻게 보는 거지? 아, 잠깐만, 책갈피 본 것 같아.
네, 미니 포스터인가요? 이게 지금 프니엘 오빠가 나왔습니다. 이번에 프니엘 오빠가 진짜 분위기를 잘 잡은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대박이에요. 아, 너무 예쁘다. CD는 민혁 오빠가 나왔습니다. 아, 이게 그거구나. 아이고. CD는 민혁 오빠가 나왔는데 너무 귀엽다. 아이고, 이건 보여주면 안 되는 거네. 이거는 너말대 콘서트 티켓입니다. 이거는. 뭐야, 이걸 자국났지? 민혁 오빠의 포카입니다. 너무 예쁜 것 같아. 제가 볼 땐 책갈피는 지금 현식 오빠 같아요. 제가 뒤통수만, 어머. 제가 뒷모습만 살짝 봤는데 제 생각엔 현식 오빠일 것 같아요. 네, 잠깐만요. 현식 오빠가 맞는 것 같습니다. 책갈피는 현식 오빠, 뭐지? 성재 오빠, 현식 오빠, 민혁 오빠, 프니엘 오빠 나왔네요. 아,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아니, 이 컨셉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 이거. 이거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이 컨셉이, 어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 진짜. 이번 앨범은 꼭 진짜 너무 정말 사야 해요. 앨범 구성도 진짜 정규라 그런지 앨범 구성도 진짜 알차고 가격도 15,000원이면 싼 것 같아요. 왜냐면 또 무비대가 13,000원인가 그랬는데 이 정도면 원가가 이게 세일돼서 15,600원이긴 한데 원래 19,000원인 것 같은데, 아, 진짜 이건 예판 때 꼭 샀어야 됐어요. 이 예쁨이 너무 예쁘네요. 일단은 이걸 다시 껴놓고 이거 접고 접고 끼고 인데 잘 안 껴지네. 자, 그리고 다음 거 다시 빼고. 알판이 누굴까? 알판이 은광 오빠가 나왔어요. 친구랑 은광 오빠가 나오면 이런, 만약 제가 은광 오빠가 나오고 걔가 이론이 오빠가 나오면 바꾸기로 했는데 지금 포카가 프니엘 오빠가 나왔어요. 진짜 분위기 대박이다. 미니 포스터. 미니 포스터 또 프니엘 오빠가 나왔습니다. 프니엘 오빠가 나왔고요. 책갈피, 책갈피. 책갈피도 현식 오빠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친구랑 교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잘하면. 책갈피는 현식 오빠가 나왔습니다. 이거 어디 있던 거지? 아! 응? 아, 여기 있던 거다. 이렇게 하고 얘는 은광 오빠가 나왔네요. 비록 미니 포스터는 겹치지만 프니엘 오빠가 정말 잘생겼기 때문에 상관이 없습니다. 이게 미니 포스터가 띄워진다면 제가 교환을 구해보는데 찢어질 것 같아. 이렇게 하면 전체 샷이네요. 이렇게 하면 미니 포스터. 미니 포스터가 띄워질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다음 알파는 은광 오빠. 저는 지금 은광 오빠가 나온 게 사실 처음이에요. 은광 오빠가 이렇게 나온 게 처음이에요. 포카드 민혁 오빠가 나온 게 처음이고, 그 다음 이 포스터를 한번 까봅시다. 됐다. 오, 포스터가 보인다. 제가 오늘 보이는 게 사실 오빠들 얼굴보다 큐브라는 글자가 더 <gasps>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덮고, 예, 두 장이겠. 민혁 오빠가 나왔고요. 그러면 또 이번에 이렇게 크게 나오니까, 창수 오빠인가? 창수 오빠가 나왔습니다. 와, 이번 진짜 대박이다. 와, 어떻게 된 거 아니야? 이 창수 오빠가 보이시나요? 이건 포스터 진짜 다 모으고 싶다. 이거 이렇게 개인으로 나오니까 너무 이쁘네요. 포스터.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아, 포스터가 제일 예쁘게 잘 만든 것 같아. 진짜 너무 예쁘네요. 와, 민혁 오빠 아, 이거 진짜 방에 걸으면 행복할 것 같다. 근데 종이 재질이 딴 거보다 좀 얇네요. 이거는 살짝 예전 앨범이 좀 코팅돼 있는 종이라고 하면 이건 살짝 그냥 종이랄까? 그런 느낌이에요. 종이 냄새 확 난다. 여기 보면 BTOB 앨범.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창수 오빠 너무 예뻐요. 진짜 완전 예뻐요. 창수 오빠랑 민혁 오빠 진짜 너무 예쁩니다. 아, 진짜 너무 예쁘네요. 앨범 하나 더 사고 싶다. 나는 오늘 영상 여기서 끝입니다. 안녕.